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심플하고 세련된 골드 뱅글 팔찌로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써지컬스틸 소재로 알러지 걱정 없이 편안하게 착용 가능하며 사 밀리미터 폭으로 어떤 룩에도 잘 어울립니다. 지금 바로 만 삼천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ASURE 여성 뱅글 팔찌가 특별 할인가로 트렌치코트와 완벽 어울림을 선사하는 심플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이에요. 세 가지 색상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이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우아함이 돋보이는 벨라스톤 프리미엄 뱅글 팔찌, 지금 오십팔 퍼센트 파격 할인. 백화점 쥬얼리 퀄리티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어떤 룩에도 잘 어울리는 데일리 하객룩 완성. 이 위입니다. 세련된 수는 구백이십오 실버 오픈 뱅글 팔찌가 당신의 손목을 빛낼 거예요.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는 디자인으로 자신감 넘치는 당신을 더욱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사만 칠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르떼르넬 실버 뱅글 팔찌는 심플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려요. 지금 팔십오 퍼센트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득템하세요. 부담 없는